자, 여러분들이 이제 이천십팔 년도에 이제 제 모습은 아 너무 이제 까만형 차를 서킷으로 차를 평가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들이 워낙 많으셔가지고 최대한 네 일반 주행에 포커스를 맞추고, 진짜 그래서 일부러 선수들은 이런 장갑 절대 안 끼거든요. 이렇게 이런 까진 거. 이건 오늘 또 헬스 장갑이에요. 헬스 장갑. <laughs> 집에 있는 거 갖고 왔어요. 최대한 여러분들, 그러니까 스포츠 주행하시는 그 일반적인 winding하는 느낌 있잖아요. 그런 느낌으로 굉장히 많이 전달해 주려고 하고, 하지만 어쨌든 서킷에 왔으니까 궁금하잖아요, 여러분들도. 이 차가 어떻게 움직여지는지 이제 그거에 또 포커스를 맞춰서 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오우 씨. 자, 일단은 또 기록을 위해서 지금 일단 스포츠 플러스 넣었고요. 전자장비를 다 완전히 다 일단 끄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뉴얼 모드까지. 자, 가봅니다. 아, 근데 아, 푸시 언더 굉장히 탈출 때 understeer가 심하네요. 아까 winding 때 탔을 때 이런 느낌까지는 아니었는데 winding에서 충분히 탈만 했거든요. 변속은 육천오백에서 변속이 되고 있습니다. 약간 지금 차 좀 적응 중이긴 한데, 오우 씨. 일단은 understeer가 굉장히 심해요, 생각보다. 어... 근데 타이어의 영향이 좀 제일 큰 것 같아요. 앞쪽 타이어가 사륜구동인데 후륜차처럼 후륜차처럼 타이어 세팅을 해놨거든요. 앞에는 얇고 뒤에는 넓게끔 세팅을 해놨는데 음 좋진 않아요. 예.
하지만 사륜이긴 하지만 그래도 그 기존에 어, 가지고 있던 사륜처럼 understeer가 그렇게 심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 제가 말했었던 이육삼 AMG 때 그 사륜 four matic 시스템의 느낌보다는 좀 나아요. 예. 그래도 후륜차, 후륜처럼 조금 가고 있다는 거죠. 뭐 변속은 어, 분명히 winding 때도 괜찮았는데 역시나 서킷으로 한계 주행으로 오다 보니 뭐 완벽하지는 않습니다. 말 그대로 오토미션이라는 것들을 보여주고 있고요. 하지만 이 내용이 어, 지금 이게 좀 세팅이 일반 도로에 굉장히 특화가 돼 있어요. 서킷에서는 잘 맞진 않습니다. 그 부분은 이따 준규를 태우고 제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오십육 초 사를 끊었는데 어, 몸으로 지금 제가 실수한 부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대략적으로 오십오 초대 정도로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오늘 끄는 랩은 오십육 초 사칠입니다. 자, 일단 우리 준규를 태우고
화이팅 한번 해주고 가시죠. 화이팅!
일단은 잠깐 타고 왔는데, 아, 아까의 winding에서는 오, 이 정도면 좋다, 훌륭하다라고 얘기했잖아.
어. 음.
여기 오니까 개판이야, 아까. <laughs> 그냥 일반 도로용이야. 진짜 일반 도로용이야, 그냥.
일반 도로요. 그러니까 아이서티 엔라인처럼.
뭐 그런 느낌이야.
음.
일반 도로에서는 와, 이 정도면 진짜 훌륭하다고 했는데 서킷 오니까 약간 민낯 벗겨지니까 차 바보 돼버렸어 지금.
C 육십삼 때랑 비교하면은 많이 떨어져?
아, 많이 떨어져. 어.
씨육삼은 사실 앞에 엔진이 더 무거우니까 밸런스가 더 안 좋을 텐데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이건 있어. 차가 여기서도 가벼운 느낌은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는데,
어. 오.
재밌으면 리액션 좀 잘해줘.
오.
<laughs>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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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어, 이 레일을 달리는 느낌. 아, 기차 기차.
그래, 시청자분들께, 시청자분들께 느낌!
시청자 여러분, 와, 지금 그 공도 촌놈이 바퀴 상경했는데, 오, 돌아, 오, 나 날라가 날라가.
<laughs>
오, 브레이킹은 어떻습니까?
브레이크는 좋아.
네, 지금 어떤 부분이 그럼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밸런스가 너무 개판이야 지금.
밸런스가.
제동만 잘 듣고. 그러니까 지금 이게 문제가 뭐냐면 댐퍼는 소프트하고 스프링은 하드하고, 이게 일반 도로에서 굉장히 좋았는데 여기서 타니까 그게 개판이 돼.
음, 응.
그러니까 차는 반응은 빠르려고 그러는데 실제로 댐퍼가 받아주지 못하는 거야 지금.
아, 댐퍼가 맞아주는구나.
그리고 문제가 사륜구동이긴 한데 거의 지금 왜 이걸 세팅을 이렇게 해놨냐면은 타이어가
응, 응,
보통 후륜차에다가 하는 세팅을 해놓은 거야.
응.
앞쪽에 둘두로 뒤에는 이오오 후륜 세팅이 돼 있는데 이 부분 때문에 앞쪽에서의 understeer 현상을 굉장히 유발을 많이 하고, 대신에 장점은 차가 굉장히 민첩하게는 움직여져.
아, 그치.
그거는 스프링의 세팅, 뭐 stabilizer 세팅 때문에 굉장히 민첩하게 움직여지지만 이렇게 understeer를 유발을 한다는 거지.
어,
밖으로 차가 쭉 밀려나간다는 느낌.
그치.
그래도 좋은 거는 어 미션이 오토 미션이긴 하지만 그래도 반응이 굉장히 빠른 편이야. 이 정도면은 아주 뭐 답답한 편은 아니라는 거지.
어, 이 정도면 빠른 엠씨티비에서 확실히 떨어지긴 떨어지고.
아, 그럼 엠씨티에비는 많이 떨어지는데 그래도 오토 미션 치고는 나쁘진 않다.
나쁘진 않다.
어. 근데 understeer가 이렇게 깍깍깍 이런 소리가 난다는 게, 그래도 사실 지금 가벼운 느낌으로 따지면은 밸런스는 그래도 다른 에이엠지보다는 가벼워서 느낌은 여지껏 탔던 에이엠지들에 비해 가장 괜찮게 느껴져.
음,
그 이유는 가볍기 때문에.
가장 괜찮게 느껴져. 가볍기 때문에.
어. 어쨌든 간에 뭐, 뭐 비교가 좀, 좀 애매하긴 한데, 그 뭐라 그럴까, 우리나라에 요새 나와 있는 지칠십이나 그 세단형으로 스포츠형 세단 같은 거에 비하면 그래도 훨씬 나아.
어.
어.
아,
지금 너를 태우고도 지금 기록이 땡겨지고 있어 지금.
와.
이게 타이어가 지금 마모가 되면서 더 빨라지고 있는 거지 지금. 아,
브레이크는 네가 딱 원하는 지점에서 하면은 딱
서 제동은 이 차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부분은 제동.
제동.
이 한계주행 영역대로만 봤을 때, 그러니까 이게 한계주행, 한계주행 상태에서도 마음에 드는 게 있다는 거는 일반 도로에서는 그 이상을 발휘를 하고 있다는 얘기거든.
어. 그치.
근데 어쨌든 밸런스를 이제 우리가 지금 놓고 얘기를 하자면은 어쨌든 understeer의 성향이 좀 가지고 있는 차고, 그리고 사륜 시스템이 음 괜찮아.
음. 음. 괜찮아?
그러니까 저, 그, 내가 예전에 그 여기 사륜구동 four matic 이육삼 AMG 탔었을 때는 사륜이긴 한데 그 이육삼 AMG 그 S가 있단 말이야.
어. 어.
그 S, S 모델이 아니다 보니까 사륜이긴 한데 푸시 언더, 그러니까 가속을 했을 때 understeer를 굉장히 많이 유발했었거든.
아.
사실 원래는 이육삼 AMG 같은 경우는 완전 후륜으로 넘길 수가 있단 말이지.
넘길 수 있지. 이 차는 그게 안 돼.
그러니까 이게 그거 안 되는데 이게 가벼움과 출력이 좀 떨어짐과 그리고 출력이 사륜 구동이 같은 시스템이라고 했다면은 이 가벼움 때문에 이게 좀 후륜으로 좀 더 전달되는 느낌.
음.
차의 가벼움 때문에도 traction을 바꿔, 바꿔줄 수가 있거든. 이게 무게 배분 때문에.
그치.
근데 그때 이육삼 AMG 같은 경우는 진짜 understeer 굉장히 심했었거든.
음.
어쨌든 지금 이 꽂혀있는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어 일단은 횡그립이 좀 많이 떨어져, 생각보다.
음.
지금 그리고 그러니까 횡그립이 떨어진다기보다는 타이어의 사륜구동의 이 세팅이 좀 너무 앞쪽은 너무 좁게 만들어 놨다는 거야, 후륜차처럼.
음. 아.
그러니까 차가 가지고 있는 성능은 understeer 성향인데 bmw 같은 경우는 이런 세팅을 해놓으면 잘 맞지.
응. 그치.
왜냐면은 리어가 굉장히, 아니, 리어가 굉장히 잘 돌고 앞이 잘 말리니까 앞에를 좁은 거를 꽂아도 상관없는데, 이 녀석 같은 경우는 지금 회두가 잘 안 된다, 안 된단 말이야. 들어가는 게 안 되니까 차라리 바퀴를 그냥 네 개를 똑같은 사이즈로 사륜이니까 했었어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지.
아. 음.
이건 좀 아쉬운, 많이 아쉬운 부분인 것 같아. 근데 어쨌든 understeer 성향이 있는데 이 부분은 앞바퀴만 좀 넓은 거를 껴도 굉장히 많이 해소가 될 수 있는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어쨌든 그렇지, 프론트 쪽에 그립을 좀 더 확보를 해준다면은 전체적인 밸런스가 많이 확보가 될 것 같고, 일반 도로 기준으로만 놓고 보면은 어, 씨육삼보다 이게 더 타기가 편할 수도 있다는 거지.
충분히 앞쪽에서 그립력을 더 발휘할 수 있으니까. 어. 그렇지.
씨육삼은 사실 서킷에서 탔을 때는 생각보다 괜찮긴 괜찮았었거든.
음.
서킷 기준으로만 얘기를 하면은.
서킷 기준으로 얘기하면.
얘는 어쨌든 세단이다 보니까 스포츠성을 가지고 있고 굉장히 서킷보다는 일반 도로 winding 스포츠 느낌, 그리고 부드러운 느낌, 여러 가지 두 가지를 그쪽은 잡은 것 같아. 하지만 이거는 말 그대로 스포츠 세단이니까 여기와는 그렇게 맞지는 않아.
음. 맞진 않고 일반 공도에서 좀 더 재밌게 즐겨라.
어, 그렇지.
음, 그런 성향의 차.
음, 한 개의 성향은 understeer 성향은 가지고는 있다.
Understeer. 음. 예, 그러면 이따 총평 때 뵙겠습니다.
총평 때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내 친구.
시콩자!
으아! 시청자 여러분!
시콩자! <laughs>
자, 공도촌놈 이실장, 우리 까만형, 제 친구 까만형 덕분에 서킷 상경했습니다. 아, 일단 인제 서킷 가본 건 내가 처음이고, 용인, 용인으로 가봤었지 인제 서킷은 내가 처음이었거든.
어땠어? 아, 그래? 음,
사실 공도 때보다는 살짝 긴장감이 떨어지는 건 왜냐면은 서킷은 안전하다는 생각이 드니까.
그렇지, 안전하지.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 차 돌리는 건 더 과격하니까 그 스릴은 있지.
그렇지. 자, 어쨌든 총평을 이제 해보려고 하는데, 그 일반 도로에서의 전체적인 너의 느낌은 어땠어?
예.
옆에 타본.
너무 재밌었어 진짜.
음,
일단 네가 운전을 잘하는 것도 있겠지만 차에서 전혀 뭐 무섭다, 불안하다 이런 느낌은 안 들었거든.
음, 음. 내가 탔을 때 느낌은 일반 도로에서는 서킷의 이제 코너링의 각도라든지 이런 것들이 사실 많이 차이가 나다 보니까 그 이상의 스티어링 각도를 꺾을 일이 없었던 거야, 사실은.
음. 음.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understeer라든지 이런 것들이 날 수가 없는 거지.
음. 음.
그러니까 내가 오늘 사실 나는 서킷에서 탔을 때 차량의 한계 거동의 느낌을 봤을 때는 understeer가 약간 있긴 했었지만은 그래도 기존에 내가 타왔던 벤츠 에이엠지라는 타이틀을 건 애들보다는 차량의 무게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가볍게 느껴져서 그런 부분을 오히려 understeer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방지해줬던 부분도 있었어. 하지만, 음, 하지만 서킷에 왔을 때는 에이엠지는 아니구나.
그렇지. 하지만
어, 에이엠지스럽지는 않구나.
음.
차가 좀 밋밋했거든, 서킷 오니까는. 물론 일반 도로 가면 굉장히 빠르긴 하지만.
친구 벌써 나 꿰뚫어 보는 거야?
그럼 뭐, 뭐 이 정도는 뭐 어, 일반 도로 기준으로만 얘기를 하면은 어, 두 마리 토끼를 잡은 정도는 된다고 봐.
<laughs>
이 정도면은.
음.
어, 그리고 가격대가 팔천만 원대인데 물론 뭐 팔천만 원대에서 조금 더 천만 원 싼 엠투라는 차도 있긴 하지만, 근데 이 옷에 지금 오늘 이사삼 AMG 옷도 타고 엠투도 타도 된다?
음. 음.
근데 내가 정장을 쫙 멋있게 딱 빼입었어. 아, 엠투는 아닐 것 같아.
그러면은 네가 아까 현대 요즘 차들 시트 포지션 좋다 그랬잖아.
맞아.
그럼 현대차랑 한번 비교를 해볼게. 그러니까
물론 가격 차이는 지금 이 녀석하고 씨사삼과는 한 뭐 거의 두 배 가깝게 차이는 나는데,
그치, 지칠공하고 그 정도 차이 나지.
지칠공의 성능은 지금 어, 지칠공의 성능은
짜잔. 하! 아.
엄지손가락 보여?
어, 점 오, 삼 점 오.
어, 그렇지. 어.
어, 그리고 짜잔.
그리고 자 다음 자 씨사삼 AMG 갈게.
에?
어.
짠. 사 점.
음, 이 정도. 무게의 느낌은 오히려 씨사삼이 더 가벼운 느낌이었어. 몸으로 체감되는 느낌은 씨사삼이 훨씬 가벼운 느낌이었고 지칠공은 좀 무겁다.
음. 음.
그러니까 이 묵직하다 무겁다의 차이는 뭐냐면, 묵직하다는 안정감이 있다는 얘기고 무겁다는 거는 둔하다라는 얘기인 거야, 차가. 근데 이 경쾌한 느낌은 씨사삼이 훨씬 좋았고 그 둔한 느낌은 어쨌든 지칠공이 가지고 있고, 미션에서는 어, 씨 사십삼이 훨씬 더 좋았고, 하지만 엔진의 성능을 놓고 비교했을 때는 뭐 내가 봤을 때는 뭐 비, 비슷비슷 비등비등한 느낌을 가지고 있었고, 그리고 뭐 chassis and body의 그 강성 느낌은 지칠공이 더 낫었던 느낌, 그리고 승차감으로 오는 느낌, 서스펜션의 느낌은 어, 지칠공도 요새 나쁘지가 않았어.
음. 음. 음.
그래서 괜찮았고, 씨사십삼 같은 경우에는 조금 아쉬운 부분은 소재 관련해서 우리가 눈으로 보이는 건 굉장히 럭셔리해 보이지만 실제로 문을 잡아보고 흔들어보고 소재의 느낌은 조금은 저렴하지 않았나라는 생각, 그런 데서 좀 원가 절감을 하지 않았나 뭐 이런 느낌들이 들더라고.
음. 음. 음.
근데 그거는 좀 아쉬운 건 하나 있어. 이거는 이제 번외 얘기인데, 우리 범스에 이제 스쿨 오시는 분들 중에 이제 C 육십삼 AMG를 타고 계시는 분들 몇 분 계시는데, 이 벤츠 에이엠지에서 그 미션 쪽에 이제 트러블이 생겼거든.
음. 음. 음.
경고등이 뜬 거야. 삭제를 해주고 내보냈네. 그리고 또, 또 쌌어. 또 들어왔어.
또 떠.
또 내보냈네? 지우고? 이걸 세 번을 그렇게 한 거야. 그러니까 대처가
그럼 센터에서는 아무런 대응 대책도 없고.
아마 지금 이렇게도 얘기하겠지. 어, 서킷 타서 그런 거 아니에요? 라고 얘기할 건데, 중요한 거는 서킷 타기 전에 이미 winding이나 밖에서 좀 쏜 거 가지고 그렇게 증상이 나타났었다는 거지.
와, 서킷에서도 아니고 공도에서 타가지고 그 정도면은 그건 좀 문제가 있는 건데.
공도에서 났었어, 그 상황이. 어. 음. 어쨌든 간에
왜 문제가 있을 수는 있어. 근데 대응과 대책이 소비자한테
그렇지. 중요한 건 맞아. 문제는 어떤 차든지 발생을 해. 아무리 좋은 차에도 발생을 하는데, 중요한 건 그걸 어떤 식으로 대응해주고 대처를 해주냐인데, 이거를 그냥 전자장비만 끄고 내보내고 보다는 본인들이 내가 봤을 때는 좀 정확하게 좀 점검을 해가지고 내보냈으면 어땠을까?
그치.
왜? 서비스 센터니까. 그리고 결론적으로 어, 우리 이 실장은 이거 사 안 사? 여유가 된다면은?
여유가 된다면은 아, 난 사고 싶어.
어, 그래?
음.
어, 저는 안 살 것 같아요.
왜?
어, 일단은 음, 애매해요, 제 입장에서는.
그치.
그래서 굉장히 서로 상반된 건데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어쨌든 차는 자신들이 직접 타보고 경험해보고 나서 고르는 거기 때문에 저희들 말만 들어서는 안 됩니다. 직접 경험해 보셔야 됩니다.
자, 이제 또 벤츠의 대항마인 이제
비엠.
bmw
다음 차는 bmw 엑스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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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제 또 우리 여러분들 그 이제 새해가 벌써 이제 한 삼 주쯤 지나셨을 것 같아요.
그렇죠. 기해년이 벌써 삼 주가 지났네요.
음, 삼 주쯤 지났을 것 같은데, 어, 제가 작년에는 너무나 성능이나 뭐 이런 분들, 어, 이런 부분들이 있었다면 올해는 우리 이 실장이 여러분들의 니즈에 맞는 일반 차스러운 것도 해주고 또 전문가적인 입장도 재미있게, 예, 웃음 코드를 하면서, 어, 어, 올해부터는 굉장히 재미있는 리뷰를 저희가, 저희들이 책임지고 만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풀어드려. 예.
자, 지금까지 또 오늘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까만형이었습니다.
이 실장이었습니다.